깜하, 안녕하세요, 깜동입니다. 이번 영상은 레전드오브룬테라 신규 시즌 야성의 심장 신규 확장팩 카드 소개 영상입니다. 먼저 첫 번째 신규 챔피언으로 니달리가 나왔는데요. 니달리를 알기 전에 미리 알아야 할 신규 용어인 매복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매복은 다른 숨겨진 매복 아군이 없는 경우 숨겨진 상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드에는 다른 숨겨진 매복 아군이 없는 경우에만 숨겨진 상태로 사용할 수 있고, 숨겨진 아군은 비용이 이인 이 유닛이 됩니다. 숨겨진 아군의 매복 비용을 사용하여 원래 카드 형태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약간 말로만 들으면 모르는데 일단은 매복을 했을 때는 이렇게 숲풀 속 그림자, 아까 설명해 드렸다시피 이 코스트 이 이 스탯으로 일단 필드의 매복 상태로 내릴 수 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새끼 파카야 그 카드가 있다면은 얘를 필드에 낼 때 이 숲풀 속 그림자로 이 코스트로 내거나 아니면은 새끼 파카 삼 코스트로 이제 내려 선택해서 내릴 수 있는 형태의 카드고, 그리고 이렇게 매복해서 숲풀 속 그림자로 내렸다면은 이렇게 새끼 파카의 매복 이런 즉발 카드가 핸드에 생성돼서 이 카드를 다시, 사-, 다시 사용해서 이제 새끼 파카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의 카드입니다. 이 메커니즘은 일단은 신규 챔피언 니달리 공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약간 이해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니달리 신규 챔피언 소개 영상이고
정글은 내 고향, 내가 지켜낼 거야.
매복에 대한 설명이고요. 니달리 역시 매복 챔피언입니다.
즐거운 사냥이
보시면은
즐거운 사냥이 되길.
이게 지금 니달리 카드인데 원래는 영상에선 잘렸지만 지금 이 코스트로 지금 필드에 이 숲풀 속 그림자로 내렸죠. 지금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이제 변신할 수 있는 그 매복을 원래 상태로 돌릴 수 있는 카드가 손에 생기고요. 그리고 이 코스트로 이렇게 필드에 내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매복 아군이 이제 필드에 없으니까 또 소환 가능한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뭐 내려주고,
피냄새가 나는군.
그래서 이렇게 공격 갔을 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매복을 변신시킬 수, 다시 풀 수 있는 이제 카드를 사용한 거예요.
놈들의 냄새가 난다.
니달리 유닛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니달리로 변한 모습입니다. 지금 즉발 카드이기 때문에 바로 발동할 수 있고요.
역시나 이 카드 역시 새끼 파카 카드고, 보면은 이제 숲풀 속 그림자나 이제 새끼 파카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내리는 겁니다. 내리면은 이제 또 일 코스트 이 변신할 수 있는 카드 나오고요. 그럼 매복 상태에 풀리게 되겠죠. 역시나 이제 필드에 매복 상태 유닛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매복을 푼 거죠.
풍선이 있는데 날개가 왜 필요하겠어?
뭐 구급을 하는 능력을 가진 매복 카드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따가 카드 쪽 설명해 설명할 때 또 나오는 카드입니다.
경고했을 텐데.
매복, 매복에다 뭐 버프주는 카드인 것 같고,
우리 무리를 위협하면 내가 응징하리라.
또 매복 상태 풀고,
먹잇감들, 우리 어머니의 분노를 보여주마.
레벨업 니달리. 레벨업 모습도 괜찮네요.
너희 인간 모두 똑같다.
당연. 더 다가오면 쏜다, 이 야수야.
그런 식으로는 어림도 없다. 모두 쓸어버려. 응?
빠르고 조용하게 내가 왔다.
으아!
넌 비싸게 팔리겠군.
놈들을 붙잡아. 달려들어.
현명하군.
이렇게 매복을 이용해서 피니쉬를 하는 모습이네요.
다시 조용해졌다. 그래, 바로 이거지.
약간 함정 카드 느낌으로 매복을 사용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영상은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다시 카드 설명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날에는 이렇게 매복 추종자들만 이렇게 추가로 나왔고, 이거 설명한 다음에 이제 이 일차 챔피언 니달리와 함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첫 번째 카드는 이제 매복했을 때 나갈 수 있는 그 매복 상태로 낼 수 있는 형태의 유닛이고요. 뭐 덱에다 구성할 수는 없는 카드고, 역시나 매복 유닛을 이제 이 코스트 이, 이 스탯으로 매복해서 내리거나 아니면은 기존 유닛으로 내리거나 일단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다음은 매복 카드, 매복 기능을 가진 카드고, 이 코스트 이 스탯, 뭐 스탯은 똑같네요. 배낭형 미, 비행적 밀렵꾼 슈리마 카드고, 일단은 이 첫 번째는 그 즉발주문, 다시 이제 매복 상태를 원래 형태로 바꾸는 그 카드를 이제 생성한다는 말이고, 이 유닛은 이 라운드의 다음으로 방어 당하거나 방어할 경우 이 유닛과 전투 중인 공격력 육, 육 이하인 적을 구속시킵니다. 아까 영상에서 나왔죠? 상대, 그러니까 방어 당하거나 방어하는 유닛을 이제 구속시키는 능력의 카드고, 육 이하니까 공격력이 육 이하가 아니라면은 뭐 구속을 시킬 수는 없겠죠. 이게 근데 구속을 하더라도 스탯이 좋지는 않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번카드, 뭐 신비한 화살 이런 게 있겠죠. 그런 걸로 했을 때 구속은 다시 내 필드로 해방이 되는 형태의 그 키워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구속력이 강할 것 같지는 않아요. 아니면은 이제 뭐 추가되는 카드들로 이제 이 카드를 버프를 주거나 아니면 뭐 자체 소멸을 시키면 구속도 없어지거든요. 뭐 그런 형태로 사용하는 뭐 그런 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영상에서 보셨으면은 그 약점 노출을 거는 명소 같은 게 있었거든요. 약간 그거랑 연계했을 때 조금 괜찮은 상대 필드를 약간 그 제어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카드로 보여집니다. 다음 카드는 이제 아까 그 배낭형 비행정 밀락군의 매복을 푸는, 매복 효과를 푸는 그 카드죠. 그러니까 여기 매복 삼이라는 게 이제 이 매복을 푸는 카드가 삼 코스트라는 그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총 이, 이 유닛을 사용하려면은 그 매복 상태로 소환을 하면은 거기서 이 마나 들고 다시 변신할 때 삼 마나 드니까 약간 오 마나가 들면은 이제 이 효과가 발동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역시나 매복 유닛 영 코스트 매복이 가능하고요. 이 코스트 슈리마 삼 일 스탯의 진-, 전지형 돌격대원, 최악인 적에게 약점 노출 상태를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이 매복 유닛들은 약점 노출이랑 좀 많이 연계를 할 수 있는 카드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까 니달리도 보시면 선제 공격이 있었거든요. 약간 그런 약간 효과를 노리지 않았나, 뭐 그런 형태의 덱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매복이 영이기 때문에 이 카드는 일단은 매복 상태로 내리는 게 좀 더 좋겠죠. 체력이 기존에 일이기 때문에 뭐 소환으로 내려도 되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영코기 때문에 뭐 즉발 카드로 나오니까 뭐 이로 내렸다가 뭐 변신시키면 되니까 뭐 그런 형태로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매복 유닛들은 어떤 유닛을 내린지를 모르거든요. 그게 매복의 약간 장점인 것 같긴 한데, 니달리를 내려도 이제 이 코스트 매복으로 내릴 수 있고, 이 카드를 내려도 이 코스트로 이로 내릴 수 있고, 약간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약간 매복 유닛들의 약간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그 영 코스트 그 매복 바꾸는 카드이고요.
다음은 칠 코스트 오, 육 스탯의 대형 사냥감 거래인. 사용 시 매복 효과로 지닌 카드 하나를 시연합니다. 그러니까 매복 카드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는 카드죠. 아군이 변신하면 해당 아군의 공격력과 체력을 두 배로 만듭니다. 아까 그 영상에서 마지막에 압도 킬각을 냈을 때 이 카드가 필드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공격력과 체력을 두 배로 만들어서 킬각을 낸 거거든요. 약간 그런 피니시, 매복 덱의 피니시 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칠 코스트 대비 스탯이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약간 일반적인 덱에서는 사용하기 힘들고요. 그러니까 변신하면은 이제 두 배로 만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매복 덱이나 변신시킬 수 있는 기존에 있던 뭐 나르 같은 카드가 있겠죠. 나르 기반으로 하는 변신 덱, 요런 덱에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파충류 종족값을 가진 삼 코스트 이 스탯의 아누라 푸루. 전장에 있는 아군과 종족이 다른 아군의 비용이 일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전장에 있는 아군이, 그러니까 뭐가 파충류가 예를 들면은 파충류가 필드에 있다. 그러면은 다른 종류의 카드들은 이제 비용이 일 감소하는 형태의 카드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전장에 파충류랑 뭐 요들 같은 게 있다. 그러면은 파충류랑 요들을 제외한 다른 종족값을 가진 카드는 이제 일 감소시켜서 내릴 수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필드에 없는 여러 가지 종족값을 가진 덱에서 이제 코스트 감소를 노릴 때, 유닛의 코스트 감소를 노릴 때 이 카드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이제 이 종족값을 활용한 덱이 그렇게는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건 이거 카드는 좀 나와봐야지 알 것 같고, 신규 확장팩에서 이제 여러 가지 종족값 카드를 내보내 준다면, 특히나 이제 그 카드들이 value가 좋다면 이 카드의 활용성이 좀 생기겠죠. 일단 삼 코스트 이 스탯이라서 스탯은 굉장히 나쁜 편이에요. 일단 이 체력이라는 게 좀 많이 안 좋고, 공격력도 이라서 뭐 공포 수비도 안 되고, 삼 코스트 대비 코스트, 이 스탯으로는 사용할 수 없는 카드고, 이 효과를 이용한 그런 카드인 것 같습니다. 뭐 필트오버 지역이고요. 다음은 일 코스트 일, 이 스탯의 가시멧돼지 슈리마 지역이고, 이 게임에서 아군이 변신했으면 이 유닛이 일, 이 스탯을 없음, 얻습니다. 그러면은 변신을 하기만 했다면은 이, 삼 스탯이니까 일 코스트 대비 스탯이 매우 좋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삼 체력이라는 점이 약간 수비적으로 사용했을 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카드죠. 이 그림 일러스트만 봐도 약간 수비적으로 사용해라 이런 느낌이 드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뭐 어그로 덱 같은 걸 할 때 이 공격력 일 코스트가 이 공격력짜리 유닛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카드로 수비를 하게 되면 이득 교환도 발생하죠. 그리고 조건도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요. 그냥 변신만 한번 하면은 일, 이 스탯을 받기 때문에 뭐 이, 삼으로 사용할 수 있는 뭐 나쁘지 않은 카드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변신을 한 다음에 이제 이, 삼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게 일 코스트면은 이제 초반에 사용하기 좋은데, 만약에 초반에 변신하는 유닛이 안 잡히면은 이 유닛이 그렇게 효과적이진 않겠죠. 그러니까 이제 변신 카드가 많이 들어간 뭐 아까 이번 영상에서 계속 설명해드린 그 매복을 활용한 덱이나 아니면은 뭐 변신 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다음은 즉발주문 일 코스트 즉발주문 수풀해치기 매복 효과를 지닌 카드를 하나 시연합니다. 이 카드 역시 매복 그 핸드 순환 카드라고 볼 수 있겠죠. 시연이니까 일단 세 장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고, 이제 매복 효과를 가진 카드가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고코스트 매복 효과를 가진 카드가 있다면은 뭐 일 코스트로 고value 카드 하나 만드는 거니까 어느 정도 후반 포텐까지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다만 이제 매복 덱이 아닌 다른 덱에서는 조금 사용하기도 어려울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게 랜덤성이 짙기 때문에 만약에 뭐 이걸로 시연했는데 막 다 뭐 일, 이 코스트 매복 효과 지닌 카드만 나온다? 그럼 이 카드는 그냥 일 마나 버리는 형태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복 유닛이 많이 필요한 약간 매복 덱, 뭐 그런 덱에서만 활용할 카드로 보여집니다. 일단은 뭐 한 장을 써서 한 장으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핸드를 보충하는 효과는 없고 약간 고value 카드를 뽑아낸다, 약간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덱에다가 매복 유닛을 많이 넣었는데 근데 더 이상 매복 유닛이 카드풀에 존재하지 않아서 약간 이 카드를 더 넣어서 매복 카드를 더 사용하는 효과를 노릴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고양이 종족값을 가진 삼 코스트 이 스탯의 공포 키워드 새끼 파카입니다. 아까 앞에서 많이 설명해 드렸죠. 이 카드는 매복 일, 일 코스트로 이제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그 매복 상태로 내리면은 이 코스트로 내리, 내리기 때문에 약간 삼 코스트로 거의 사용하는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넥서스 타격 시 파카 수호자 하나를 소환합니다. 그럼 파카 수호자 요걸, 요것도 같이 봐야겠죠. 일단 삼 코스트 대비 스탯은 좋지 않아요. 뭐 공포 키워드가 있는 거 자체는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게 처음에 매복 상태로 내리면은 이 코스트에 내리, 내릴 수 있어서 이 라운드 이거 내리고 주문 마나가 만약에 일 마나 킵이 돼 있다면 요거를 바로 이 라운드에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후공이라면 일 라운드 마나 쉬고 이, 그럼 이 라운드가 되면은 그 일 마나 킵이 돼 있으니까 유닛 마나 이 마나에 주문 마나 일 마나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매복 상태로 내리고 변신시켜서 상대 명치를 때리면 이제 파카 수호자 하나를 필드에 소환하니까 약간 그런 형태로 사용하, 사용했을 때 가장 가성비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파카 수호자 카드도 같이 봐야겠죠?
이 카드는 이제 그 매복, 아까 앞에서 설명드린 파카 매복 카드고, 파카 수호자는 이제 고양이 종족값을 가졌고, 뭐 토큰 카드네요. 넣을 수 없고, 이 코스트 삼 일 스탯. 이 코스트 대비 스탯이 매우 좋아요. 이 정도면은 이 코스트 엄청 쓸만한 카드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새끼 파카는 아까 제가 아까 설명드린 그런 메커니즘을 사용했을 때 약간 어그로틱하게 이 카드를 좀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뭐 핸드에 세-, 그 생성하는 게 아니고 필드에 직접 소환하기 때문에 뭐 개체수를 늘려서 약간 필드를, 필드 유지력이나 뭐 전개력에 많이 도움을 줄 수 있는 카드네요. 이렇게 약간 일 일차 매복 카드가 나왔었고, 이 일차는 이제 니달리와 함께 여러가지 카드들이 나왔습니다. 먼저 니달리부터 보시겠습니다. 니달리도 고양이 종족값을 가지고 있고 사 코스트 오삼 스탯, 선제 공격 가지고 있고요. 일단 코스트 대비 성능은 아주 좋아요. 삼 체력인 게 약간 뭐 위험할 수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 체력은 아니고 공격력이 오나 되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사 라운드 공격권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 오 공격력을 막을 유닛이 거의 없어요. 내렸을 때 선제 공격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뛰면은 상대가 약간 속수무책으로 뭐 손해 교환을 주더가 넥서스 피해를 입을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레벨업 조건은 소환된 상태에서 다른 아군 넷을 소환하거나 변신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닛을 소환하거나 변신시키는 거니까 이제 매복 유닛들이 약간 이 니달리랑 같이 썼을 때 굉장히 어울리는 카드겠죠. 특히나 이제 소환도 이 레벨업 조건을 만족시키기 때문에 약간 저코스트 유닛을 많이 사용하는 덱에서 좀 니달리가 레벨업을 빠르게 할 것 같아요. 소환도 이제 조건에 치기 때문에. 다만 이제 니달리가 필드에 소환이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니달리를 죽지 않게 지켜주는 게 좀 중요하겠죠. 그런 점에서 일단은 성능은 되게 일단 좋아 보입니다. 그냥 사 코스트 유닛이라고 생각해도 이게 레벨 효과가 없, 없더라도 이제 뭐 쓸만한 스탯에 좋거든요. 니달리는 좀 좋은 챔피언이 될 것 같습니다. 레벨업 후에는 이제 압도가 생기고요. 너무나 좋죠, 압도. 거기다가 넥서스 타격 시 다시 니달리로 변신하고 손엔 창 투척 한 장을 생성합니다. 어, 이러면은 다시 원래 돌아오는 거니까 약간 나르랑 비슷한 메커니즘이네요. 창투척 한 장. 예, 또 창투척도 봐야겠죠? 코스트도 올라가고, 아니 스탯도 올라가고요. 어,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창투척은 집중 주문 영 코스트로 사용할 수 있고, 약간 니달리 그 Q스킬 약간 한 것 같습니다. 하나에게 사 피해주고, 적 유닛이 없으면 적 넥서스에 피해를 입힙니다. 약간 럭스궁이랑 비슷한 효과예요. 내가 사 피해를 딱 체인을 걸었는데 상대가 뭐 그 광경, 그림자 군도의 광경 카드 같이 자기 거 죽이면서 이득 보는 카드를 쓰면은 대신에 이제 넥서스에다가 사 뎀을 주는 거죠. 마치 럭스궁처럼 유닛이 없어지면 넥서스 피해를 주니까 약간 집, 그 럭스궁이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넥서스 타격 시 생기는 거고, 니달리 역시나 매복 유닛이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 니달리 아까 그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숯불 속 그림자 이 코스트 이 스탯으로 냈다가 니달리로 변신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이 마나로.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니달리가 사 마나 유닛 마나를 안 쓰고 이 마나 유닛 마나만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카드로 변신시키면 주문 마나 이 마나로 쓰니까 좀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거기다가 니달리 스탯도 좋고 선제 공격도 가졌기 때문에 상대가 뭐 엔간한 걸로 방어했을 때는 대부분 이득 교환을 만들 수 있어요. 거기다가 이게 뭐 즉발로 변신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숲을 속 이 숲을 속 그림자가 니달리인지 뭐 일 코스트 유닛인지 상대 입장에선 모르거든요. 약간 그런 점이 이번 그 매복 컨셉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니달리는 굉장히 좋은 챔피언인 것 같아요. 일단 압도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넥서스 타격도 가능하고 창투척도 상당히 좋은 그 능력을 가졌고요. 코스트도 저렴하고 선제 공격 아주 좋고요. 스탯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무리엄이 니달리의 매복. 이거는 레벨업 한 후에 니달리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압도 가진 그 니달리 변신시키는 카드고요. 니달리의 숯불 배회 일 코스트 즉발 주문이고 니달리의 스킬 카드입니다. 일단 이 라운드에 아군 하나에게 이영을 일시 부여합니다. 숯불 속 그림자의 경우에는 이 버프. 아까 영상에서도 잠깐 나왔었는데 그 숯불 속 그림자한테 버프 주는 그 카드죠. 그러니까 이게 일 코스트 이 스탯을 주면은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숯불 속 그림자를 소환하고 그거를 이제 제압 당할 때 이 카드를 사용해서 살리면은 상당히 가성비 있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근데 버프량이 매복을 풀었을 때도 유지가 되면은 정말 좋은 카드고, 만약에 버프를 풀었, 그 매복을 풀었을 때 이 효과가 이제 남아있지 않으면은 약간 애매할 수도 있긴 합니다. 어쨌든 이 카드 자체는 숯불 속 그림자를 지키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다가 만약에 그냥 유닛한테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이 공격력, 일 코스트 이 공격력이면 그렇게 나쁜 카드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범용성까지 갖춘 좀 괜찮은 카드로 보여집니다.
풀 배외 이 카드는 뭐 덱에다 넣을 수 있는 카드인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명소카드 이 코스트 매복 덫 함정. 소환 시 또는 라운드마다 처음으로 아군이 변신했을 때 최악인 적에게 약점 노출 상태를 일시 부여합니다. <clears throat> 이게 소환했을 때도 약점 노출 부여하고 변신했을 때도 약점 노출을 부여하니까 공격했을 때 약간 공격적으로 사용했을 때 되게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니달리가 특히나 선제 공격이 있기 때문에 니달리 챔피언이랑 사용했을 때 가장 극대화되는 것 같고요. 니달리 더블유 스킬 약간 형상화한 카드인 것 같고, 다만 이제 일시부여기 때문에 어 뭐 수비 라운드에 약점 노출이 부여된 거는 공격 라운드까지 이어질 수는 없겠습니다. 코스트 이 코스트면은 좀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뭐 선제 공격이나 이런 그 스탯이 좋은 카드가 많다면은, 이 매복 덱이 많다면은 좀 활용할 수도 있는 카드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거대한 쌍코끼리 육 코스트 육 오 스탯의 압도를 가졌고 매복이 옵니다. 그러니까 매복 상태를 내리면 유닛 마나 이 마나 들고 마나 오 마나 더 사용하면은 이제 요걸로 되겠죠. 아니면 육 마나 쓰고 내리던가. 일단은 압도를 가지고 있고 뭐 공격력도 높은 편이고 체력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약간 적당한 카드다. 하지만 이제 슈리마 지역 오 코스트 유물사냥꾼이 이제 육 공격력의 압도 주문방어막 가졌거든요. 체력은 물론 좀 낮지만 얘보다. 그래서 이거는 매복 덱에서는 좀 사용할 수는 있는 카드인데, 이제 매복을 한다는 것 자체가 상대가 어떤 유닛인지를 모르니까 이게 뭐 쌍코끼리인지 니달리인지 일 코스트인지 모를 거거든요. 약간 그런 점에서 약간 bluffing하는 용도로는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덱에다 넣어두면은 좀 상대 입장에서 많은 혼란을 줄 수 있는 그런 카드죠. 하지만 이제 육 마나로 그냥 사용하기에는 좋은 카드는 아닙니다. 매복 변신시킬 수 있는 그 카드고요. 코끼리로. 오 마나기 때문에 좀 마나 킵을 많이 해야 되네요. 다음은 새 유닛이고요. 삼 코스트 사 이 스탯에 오로라 할루나티스 매복 사, 사 마나로 매복을 풀 수 있다는 거고요. 어, 특별한 기능이 없나요? 이 카드는 새 유닛이니까 뭔가 새 덱에서 약간 활용하는 카드가 될 것 같아요. 좀 스탯이 삼 코스트 대비 공격력이 높고 뭔가 좀 애매한 카드예요, 사실. 변신도 매복 사 마나나 되니까 사실 사 마나 주고 이거 변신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삼 마나로 그냥 써야 되는, 되는데 매복 덱에서 이게 매복 변신을 안 시키면은 니달리 스택도 안 올라가고 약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어? 하지만 어? 이게 혹시 하나를 소환한다고 돼 있잖아요.
이게 다른 카드들을 보면은 이 소환한다는 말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카드는 변신하면 얘랑 똑같은 애가 하나 더 나온다는 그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약간 그렇게 보면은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 사 스탯짜리가 두 개가 필드에 생기는 거니까 어, 그렇게 치면은 뭐 전개력도 좋고 공격력도 높기 때문에 초반에 좀 공격, 공격적으로 할 때, 물론 마나가 좀 비싸긴 하지만 어쨌든 개체수 전개를 해서 뭐 니달리 레벨업을 하거나 상대 빈필드를 공략할 때 좀 전략적으로 활용할, 활용할 수도 있는 카드네요. 다만 체력이 좀 낮기 때문에 벙카드에 잘릴 가능성은 있겠고, 그래서 매복이 사만화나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두 개가 안 나오면 말이 안 되는 카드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두 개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정확히 확인은 해봐야겠지만, 이제 이 카드는 아까 그 앞에 설명해드린 카드 변신시키는 카드고요. 다음은 이제 슈리마 지역 삼 코스트 삼십삼 스탯에 복수하는 바스타야, 주문 방어막 가졌고 매복은 삼만화입니다. 이제 매복 효과로 변신했을 때 모든 신속 주문, 집중 주문, 스킬 주문은 중지시킵니다. 어, 이 카드 아까 영상에서 나왔었죠. 이렇게 수풀 그림으로 주문 캔슬하는 모양으로 나왔었는데 약간 함정 카드 발동처럼 이 카드 필드에다가 매복시켜놨다가 상대가 막 체인 걸었을 때 이걸로 딱 바꿔주면은 주문 방어막도 있고 상대 체인 주문도 다 중지시키기 때문에, 거기다가 무효화 의식과 똑같죠. 지금 스킬까지 다 중지시키거든요. 이게 전부 다. 그니까 이 카드는 약간 주문이 많은 상대의 덱을 카운터 치는 역할의 카드로 보여집니다. 거기다가 스탯도 이게 삼삼삼이면은 그냥 삼 코스트로 내려도 그냥 사용을 할만 하거든요. 주문 방어막도 있으니까. 물론 그냥 내리면은 이제 변신했을 때 취소시키기 때문에 이 효과는 사용할 수 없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효과가 아주 강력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니달리가 기존의 필드에 있다. 그 다음에 이거 내려놓고 니달리한테 막 체인 걸었을 때 이 카드 딱 매복 풀면서 니달리 살리는 식의 플레이를 하면서 킬각을 노린다. 약간 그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약간 매복을 풀어야지 이게 되니까, 이게 매복은 필드에 하나밖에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범용적으로 사용한다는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좋은 카드로 보여집니다. 는 이제 바스타야의 매복. 이 카드는 아까 그 앞에 설명해드린 카드 매복을 푸는 카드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까지 나온 신규 카드들 영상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